요즘 길을 오가다 보면 임대 안내문이 붙은 건물이 눈에 띄게 늘어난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경제가 점차 어려워지고 지방은 인구 감소까지 겹쳐 원룸조차 세입자를 구하기가 쉽지 않은 실정이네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에게 남은 희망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로또가 그 마지막 빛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이번 주에 로또에 당첨된다면 그 상금을 어디에 쓰고 싶으신가요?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매일 밤 여러분께서 행운을 거머쥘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있답니다. 이번에는 닭띠분들을 위해 양력 기준 사월에 재물운이 크게 열리는 날짜를 명리학 관점에서 정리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주에 맞춰 재물운이 강해지는 시점이 있으니 이 기간에 다양한 좋은 일들이 찾아오길 바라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천이십오년 사월은 명리학적으로 을사년 경진월에 해당하며 닭띠의 재물 흐름을 분석하기에 제격입니다. 닭띠는 유라는 지지를 기반으로 금과 흙의 기운을 지녔고 꼼꼼함과 실질적 사고를 통해 로또 같은 돈복을 부르기에 좋은 특징을 갖고 있지요. 이번 달에는 닭띠가 지닌 금의 에너지를 흙이 든든하게 받쳐주고 불이 활기를 불어넣는 흐름이 이어지는데요. 특히 주목할 만한 돈 운세가 두드러지는 칠 일을 뽑아봤습니다. 먼저 사월 사일 계묘일에 로또를 구매해보세요. 계는 부드러운 물의 기운, 묘는 토끼 지지로 목의 성향을 품고 있습니다. 물이 닭띠의 금 기운을 살려 재물운 흐름을 부드럽게 이끌고 묘의 목이 새 에너지를 더해줍니다. 세밀한 판단이 로또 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이니 침착하게 주변을 관찰하며 움직이시면 좋겠습니다. 작은 변화를 놓치지 않으면 의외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사월 팔일 정미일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정은 온화한 불 에너지, 미는 양지지로 흙과 불이 조화를 이룹니다. 흙이 닭띠 금 기운을 한층 끌어올리고 정이 지닌 불이 돈 운세를 깨워준다고 볼 수 있지요. 실질적인 결정이 값진 결과로 돌아올 날이므로 로또에 긍정적 흐름이 생길 거예요. 이날은 준비 과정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밝은 마음을 유지하면 행운을 부르기 좋습니다. 사월 십이일 신해일 또한 눈여겨보세요. 신은 생동감 넘치는 금의 기운, 해는 돼지지지로 물과 금의 특징을 모두 갖습니다. 금과 금이 만나 닭띠 기운이 강해지고 해의 물이 재물 흐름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주지요. 뜻밖의 이익을 기대해 볼 만한 시점이니 이날은 차분한 태도로 임하며 현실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유리합니다.
사월 십육일 을묘일에 로또를 사는 것도 권해드립니다. 을은 목의 잔잔한 에너지, 묘는 토끼 지지로 목의 성질을 강조합니다. 목이 닭띠의 불 기운을 뒷받침하고 흙이 금을 튼튼히 해 돈 운세를 북돋우는 시기입니다. 실용적인 관점과 센스가 로또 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날이라 유연하게 상황을 파악하고 주변과 대화해보세요. 예상치 못한 새로운 길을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사월 이십일 기미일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는 부드러운 흙의 기운, 미는 양지지로 흙과 불이 결합된 날입니다. 흙이 닭띠 금을 북돋우며 재물운의 기반을 다지고 미의 불이 열정을 보태주지요. 꾸준히 노력해온 성과가 드디어 빛을 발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날은 차분히 집중하며 움직이되 작은 시도가 큰 보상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세심하게 살펴보세요. 사월 이십사일 계해일 역시 주목해보세요. 계는 온화한 물 기운, 해는 돼지지지로 물과 금을 품고 있습니다. 물이 닭띠 금을 길러주고 해에 담긴 금이 돈 운세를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줍니다. 세심하게 선택한 사항이 로또 행운을 불러올 수 있는 날이니 감정을 잘 조절하며 주변 변화를 주의 깊게 살피시는 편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사월 이십팔일 정묘일에 로또를 구매해보세요. 정은 조용한 불의 에너지, 묘는 토끼 지지로 목의 속성을 갖습니다. 목이 닭띠 불을 돕고 정의 불이 돈 운세를 높여준다고 볼 수 있지요. 현실적인 사고가 복으로 돌아오는 시점이라 로또에 한번 기대를 걸어볼 만합니다. 이날은 신중하게 결정하는 자세와 꾸준함이 좋은 성적표로 이어질 수 있어요. 이처럼 사월 사일 계묘일, 팔일 정미일, 십이일 신해일, 십육일 을묘일, 이십일 기미일, 이십사일 계해일, 이십팔일 정묘일까지 모두 일곱 날이 닭띠분들의 돈 운세가 로또와 맞닿을 귀한 기회라고 하겠습니다. 경진월의 오행 흐름이 닭띠 특성과 조화를 이루니 이 시기를 잘 활용해 큰 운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재물운을 키우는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명리학적으로는 사는 공간과 개인이 뿜어내는 기운이 돈 운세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죠. 집의 동쪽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초록색 소품을 배치하면 돈의 씨앗을 키울 수 있고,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며 희망 어린 다짐을 하는 건 물의 기운을 활용해 재물운을 돕는 손쉬운 습관입니다. 또한 지갑을 깨끗하게 정돈하고 현금을 조금씩 넣어두면 돈이 머무는 환경을 만들 수 있고, 소소한 기부나 작은 선물 같은 나눔을 실천하면 기운이 돌면서 재물운이 더 커진다고 합니다.
또한 로또에 당첨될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높이려면 자신의 띠와 오행에 맞는 날에 복권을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금 기운이 강한 원숭이띠라면 흙이나 물이 강조되는 날을 고르는 식이지요. 번호는 생일이나 기념일처럼 의미 있는 숫자를 일부 포함하고 나머지는 무작위로 채우는 방식을 추천합니다. 새로 생긴 복권 가게를 찾아가 신선한 기운을 더해보시고 당첨되는 장면을 상상하면서 즐겁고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나치게 많은 돈을 쓰기보다는 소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태도가 행운으로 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혹여 실제로 로또가 당첨되신다면 기억해야 할 몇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당첨 사실을 쉽게 말하고 다니지 않아야 주변 시샘이나 부담스러운 관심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또한 당첨 직후에 절대 서둘러 큰 결정을 내리지 말고 최소 한두 달은 마음을 진정시키며 준비 시간을 가지시길 권장드립니다. 명리학적으로도 급격한 변동은 기운을 흔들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함을 유지하고 재무 전문가 조언을 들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충동적 소비를 피하고 당초의 마음가짐을 잊지 않는 점 또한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첨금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당첨금 일부는 예금이나 부동산처럼 안정적인 자산에 투자해 미래를 준비하고 또 다른 일부는 자신을 위해 쓰되 사치가 아닌 여행이나 배움 같은 경험에 투자하면 더 깊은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적절히 나누며 보람을 느끼고 남은 돈은 기부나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데 쓰면 재물운이 회전하며 더욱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길게 내다보는 계획을 세우고 돈에 휘둘리지 않도록 중심을 잃지 않는 삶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지금까지 닭띠분들을 위해 명리학적 특성을 토대로 사월 재물운이 좋은 날짜들을 살펴봤습니다. 이 시기에 분명 좋은 소식들이 생길 거예요. 재물운이 활짝 열리는 날은 이미 정해져 있는 만큼 꼭 행운을 잡아 대박의 기쁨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요즘 세금과 물가 인상이 계속되어 미래가 막막해 보이기도 하지만 로또가 우리의 희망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변함없지요. 저 또한 매일 밤 여러분 모두가 로또 당첨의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답니다. 닭띠분들 사월 내내 충만한 재물운을 가득 받으시길 바라며 항상 건강과 웃음을 잃지 않으시길 빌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시고 소중한 소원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그 소망들을 저도 함께 기도하며 하늘에 올리겠습니다. 머지않아 당첨의 기쁨이 여러분 곁에 찾아오길 바라며 감사합니다.